네, 안녕하십니까, 정병모입니다. 여러분 저기 그 모자가 한국은행 전성 모델로 이렇게 등장하는 분이 누군지 혹시 아세요? 바로 이제 그 신사임당과 그 율곡이입니다. 그 우리나라 그 지폐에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1,000원권, 5,000원권, 10,000원권, 그 50,000원권 네 종류인데 그 가운데 신사임당이 바로 5만 원권에 등장하고 그리고 율곡이가 5,000원권에 등장합니다. 근데 더 흥미로운 사실은 그 5,000원권에도 신사임당의 그 초충도가 나옵니다. 또 5만 원권에도 신사임당의 포도도하고 초충도가 나옵니다. 신사임당은 도대체 그 어떤 공으로 그 화폐의 그 주인공이 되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? 첫 번째는 그 율곡이라는 대학자를 낳은 그 훌륭한 그 어머님입니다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조선의 아주 대표적인 그런 여류 화가입니다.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초충도로 유명한 화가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드릴 것이 바로 그 신사임당의 초충도입니다. 그 2004년 그 10월에 강릉 오죽헌 시립박물관에서 신사임당 탄신 500주년을 기념하는 그 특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. 당시에 그 전시회에 출품된 그 신사임당의 작품을 보면 모두 전신사임당이라는 이런 설명문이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신사임당 작품으로 전해온다는 말이지 신사임당의 진작이라는 뜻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지금 알려진 작품들은 신사임당의 진작이라고 볼 수 있는 건 한 점도 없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도 신사임당은 초충도로 세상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그의 작품이 그 5,000원권하고 5만 원권에 실려 있다는 거는 그 아이러니라고 생각합니다. 초충도라는 거는 말 그대로 풀벌레 그림입니다. 그 꽃이 아니고 풀이고 또 동물이 아니고 벌레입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은 사소하고 하찮은 이런 존재인데 신사임당은 이들에게서도 어떤 가치와 아름다움을 찾아낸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그 포크 소울, 다시 말하면 민화 정신과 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신사임당은 바로 그 사대부의 그 아내이기 때문에 굳이 분류하자 그러면은 서민 그림이 민화가 아니라 사대부 그림으로 볼 수 있지만 신사임당이 남긴 이런 초충도는 오히려 그 민화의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 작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진작도 아니고 이렇게 신사임당의 그림으로 전해오는 이런 전진작이지만은 이것이 많은 사람들을 열광케 하면서 신사임당의 신화는 점점점 커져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시간에 신사임당의 초충도로 알려진 그 두 작품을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. 하나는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한 작품이고, 다른 하나는 그 오죽헌의 강릉미술 박물관에 소장된 그 초충도입니다. 그 두 작품을 비교하면서 그 신사임당의 초충도 세계가 어떠한 것이고 왜 그토록 사람들이 열광하는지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그 국립중앙박물관 본의 어떤 그 수박을 지가 파먹는 그림입니다. 그 수박의 그 빨간 속과 씨가 보이는데요. 바로 여기에 그 씨는 그 다산을 상징합니다. 그러니까 수박을 비롯해 가지고 참외, 포도, 또 미인들이 좋아하는 석류 등을 보면은 씨가 많은 이런 과일인데, 이거는 바로 씨 하나하나가 바로 그 자식이다. 그래서 이런 자식을 맞는 다산의 상징으로 이러한 과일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민화에서는 그 수박 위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씨를 드러내 보이는데, 이 그림에서는 아주 드라마틱하게 지가 수박을 파먹음으로써 이게 자연스럽게 씨를 드러내게 하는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. 그림 속에는 이 크기가 다른 수박 세 통이 등장합니다. 근데 그 위를 보면은 그 둥글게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이거 감싸고 있고, 그리고 또 하늘에는 그 호랑나비하고 그 앙고운 나비가 이렇게 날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무언가 어떤 그 흥겨운 그 리듬이 그 화면에 가득한 이러한 장면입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이 인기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제 이러한 그런 서정적인 아름다움을 잘 표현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그림에 비해서 그 오죽헌본은 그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뻗치는 이런 사선 구도에 또 사실적인 표현으로서 아주 생동감 넘치게 이렇게 그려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그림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5,000원권의 그 뒷면에 등장하는 그런 그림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성이나 어떤 그 생동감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그 오죽헌본이 뛰어나지만은 뭔가 그 서정성이 넘치고 또는 그 밝은 어떤 그 색채 감각에서는 국립중앙박물관이 좀 더 그 우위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그림을 보기 전에는 그 오이하고 조가 이렇게 아름다운 식물인지 미처 몰랐습니다. 그 오이하고 조의 그 이파리와 그 가느다란 줄기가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습니다. 어느 하나 더하거나 빼면 균형이 금세 무너질 것 같은 이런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.
오이는 그 아들을 상징하는 그런 채소입니다. 그 땅에는 그 개구리가 땅강아지를 잡아먹기 위해서 살금살금 기어가고 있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실감나는지 보는 이로 하여금 미소를 짓게 합니다. 이러한 작은 동물과 벌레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그 양육강식의 장면을 아주 흥미롭게 또는 드라마틱하게 표현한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고 보니 이제 이 그림은 구성미하고 그 스토리텔링에서 뛰어난 작품이다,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이제 그 같은 소재를 그린 그 오죽헌본을 보면 그 운동감은 뛰어나지만 그 양감이 다소 약해 보입니다. 그래서 사실적인 그 표현 기법만으로는 우리에게 감동을 줄 수 없다는 것을 그 오죽헌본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. 물론 그 비교할 수 있는 국립중앙박물관본이 있기 때문에 이런 평가가 가능한 것입니다. 만일 그 오죽헌본만 남아있더라면 그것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칭찬했을지 모릅니다. 국립중앙박물관의 양귀비는 그 고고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. 이 그림에서는 양귀비 꽃하고 배추 흰나비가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. 국립중앙박물관본에서는 이런 그 식물하고 이런 곤충하고의 어떤 대응 관계를 살펴보는 것이 이 작품을 감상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양귀비 잎들은 그 오른쪽을 향해서 춤을 추듯이 흥겹게 그려져 있고, 또 그 아래는 그 적색의 그 패랭이와 청색의 그 달개비가 받쳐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땅에는 그 도마뱀이 앞서고 또 장수 하늘소가 그 뒤따르고 있습니다. 도마뱀도 그 양귀비 잎처럼 그 오른쪽을 향해 돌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그림은 분명 그 우리 민화가 자랑하는 긍정적이고 그 낭만적인 세계를 간직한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오죽헌본은 매우 동적이고 그 활달하지만 국립중앙박물관본에 비해서 균형과 안정감이 부족해 보입니다. 이 작품은 이제 가지를 그린 초충도입니다. 그 아름다운 조화 속에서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림입니다. 그 검은 보라색의 가지 두 개와 흰색 가지가 대비를 이루면서 차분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. 가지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그 아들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. 가지를 그 한자로 쓰면은 가자라고 쓰는데, 이는 아들을 얻는다는 뜻의 가자와 발음이 비슷합니다. 흰색의 그 배추 흰나비와 그다음에 이제 적색의 암고음 부전나비가 순간 그 정지한 것처럼 이렇게 멈춰 있어서 다소 이렇게 어색해 보이기도 하지만은 아마 작가는 이 나비와 가지를 이렇게 짝을 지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 배치하려는 마음이 더 컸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땅에는 개미 두 마리가 그 딸기를 향해서 가고 있고 또 사마귀는 그 풀을 뜯고 있습니다. 그 벌레의 세계이지만은 아주 치밀하게 관찰해서 그 모사하는 이런 사생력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. 그런데 이제 오죽헌본은 이 그림에 비해서 색채도 좀 약하고 또 안정감도 이렇게 부족해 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작품은 이제 맨드라미 그림입니다. 이제 맨드라미가 아주 가볍게 그 S자의 그 웨이브를 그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좌우를 보면은 그 쑥부쟁이하고 이렇게 풀이 있습니다. 그 맨드라미가 이제 살짝 그 왼쪽으로 기울어서 이렇게 남은 그 오른쪽 여백에 그 세 마리의 그 배추 흰나비가 삼각형을 이루고 있고, 또 땅에는 그 새똥구리가 새똥을 중심으로 또한 삼각형을 이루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맨드라미는 꽃이 마치 우리가 닭벼슬처럼 생겨가지고 이거는 이제 출세를 상징합니다. 근데 이런 이 그림과 이제 비슷한 구성의 그 오죽헌본을 보면은 맨드라미 꽃보다 이파리가 강조가 돼서 뭔가 이렇게 균형이 잘 안 맞는 그 주객이 전도된 이런 느낌이 듭니다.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이제 초충도에는 다산을 상징하는 수박, 그리고 가지, 오해, 그리고 또 출세를 상징하는 그 맨드라미처럼 뭔가 그 행복을 기원하는 어떤 길상의 이런 소재들이 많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단순히 풀벌레의 어떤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데 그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행복의 염원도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초충도의 어떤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신사임당이 그 활동했던 그 17세기는 길상보다도 그 도덕성을 더 강조했던 시기고, 조선 후기에 비로소 어떤 그 길상 또는 그 행복을 상징하는 그림이 그 유행을 하게 됩니다. 신사임당의 그 초충도는 그 사대부 그림일 수도 있고 민화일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류하고 상관없이 신사임당의 그림은 우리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길을 가다가 그냥 지나치기 쉬운 어떤 그 미물 또는 그런 작은 생명체에도 애정을 갖고 그 세상을 바라봤던 그 시선, 그리고 그림 속에서의 보여주는 따뜻한 마음, 그 서정성이 바로 그 신사임당 신화의 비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평생학교.